요즘 퀵이 대세지요. 뭐든 빠른 것을 선호하기 때문에 두피 문신 업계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빠르게 가면 꼭 탈이 나는 법이거든요. 빠른 것보다는 제대로 가는 것이 어떨까요? 오늘은 정통 SMP와 퀵 SMP와의 차이에 대해서 제가 아는 선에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원리만 보여드리기 위해서 고무판에 바늘 하나로 작업하는 정통 방식, 그리고 MTS 기계를 이용한 퀵 SMP를 보여드릴게요. 원리를 알려드리고자 고무판 위에 정수리를 조금 그려봤어요. 화면상에 정통 SMP 작업을 하면 명암이 어떻게 올라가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1회차 시술을 했습니다. 처음 작업은 이와 같이 작은 점들을 같은 간격으로 찍게 됩니다. 고객의 두피 상태는 모두 다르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진하지 않게 지워줘도 된다는 마음으로 저는 작업을 해요. 간혹 아주 터치만 작게 했는데도 점이 크게 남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일주일 후 탈각이 일어나고 나면 그 상태에 맞게 두 번째 작업을 올립니다. 자, 보이시나요? 어떠신가요? 딱 보기에도 1차와 약간 다른 느낌이 드시죠? 두피 문신은 이렇게 피부에 남는 결과를 확인하면서 진행시켜야 아주 자연스럽고 모근 같은 점들을 남길 수가 있어요. 따라서 빠른 시간 안에 짧은 회차로 마무리를 해주겠다 장담하는 곳에서는 받지 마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시 일주일 후에 세 번째 작업을 해보았어요. 보이십니까? 어떠신가요? 조금씩 입체적인 패턴이 보이시죠? 3회차는 되어야지 아, 이게 뭔가 하고 있네 이런 반응이 오실 거예요. 저는 조금 더 올려보겠습니다.
이것이 정통 SMP 작업이었습니다. 테크닉은 다 다르고 추구하는 스타일도 다르지만 오랜 시간 숙련을 해야지 이러한 작업이 가능해집니다.
퀵
SMP를 보여드릴게요. 여러 상품명이 있지만 저는 퀵이라고 부를게요. 기계에 많이 의존하기 때문에 작업자의 숙련도가 많이 필요치 않아요. 보통 one day class로 충분히 기계 다루는 법을 배우고 바로 hairline 등 작업을 하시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에 쓰이는 needle은 multi needle이기 때문에 machine이 지나간 자리를 따라 자동으로 여러 needle들이 나와서 작은 미스트 같은 점을 뿌리고 지나갑니다. 집에서 피부 미용을 위해 쓰시는 MTS 기계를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장점은 머신 사용법을 익히기 쉽다. 시술 시간이 짧다. 가성비가 좋으므로 단가를 낮추고 많은 시술이 가능하다입니다. 고객도 저렴한 가격으로 시술이 가능하기 때문에 지워지지만 다음에 또 받자. 어차피 비싸지도 않은데 이런 생각들을 하실 수 있어요. 잠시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보여드리는 게 효과적일까 고민을 하다가 자, 이렇게 붓터치를 한번 해보기로 했어요. 자, 이렇게 고르게 hairline을 퀵 SMP로 시술을 했어요. 고르고 예쁘죠? 그런데 문제는 이게 오래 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쉽게 빨리 한 것이기 때문에 쉽게 지워져요. 그러면 지워지면 그 위에 또 작업을 해야 되겠죠? 그런데 이게 고르게 다 지워지면 모르겠는데 일부분은 지워지고 일부분은 남고 이렇게 얼룩이 지면서 지워지게 돼요. 그래서 이걸 반복을 하다 보면 색소가 많이 남는 부분은 계속 많이 남게 되고 지워지는 부분은 계속 잘 지워지게 돼요. 이게 두피의 성질에 따라서 다른 건데 그러다 보면 반복할수록 어떤 얼룩이 생기겠죠. 여러분 눈썹을 하셨을 때 잔흔이 남는 걸 생각해 보시면 이해가 쉬울 거예요. 여러 번 반복을 하고 나서 자, 제가 이거를 어떻게 보여드릴까 하다가 이렇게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최악의 경우에 이렇게 얼룩으로 남으실 수도 있는 거예요. 이거는 레이저로 빼도 지우기 힘든 상태가 됩니다. 그러면 이거는 지우기 위해서 정통 SMP 하시는 분한테 가셔서 이렇게 밸런스를 맞추는 복구 작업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비용도 또 많이 들고 원하지 않는 결과를 얻기가 쉬운 거예요. 정통 SMP는 시술자의 실력이 올라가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고 또 미숙련자의 시술로 인해서 문제가 생기면 미용실 등에서 책임의 문제가 따를 수 있기 때문에 그 대안으로 하루면 기계를 다룰 수 있고 컴플레인의 위험도 없는 퀵 SMP를 선호할 수 있어요. 그러나 이것은 시술자를 위한 선택이지 탈모인을 위한 최선책은 아니라는 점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 결과적으로 탈모를 커버하기는커녕 더 큰 얼룩을 남겨서 마음고생과 많은 비용을 들여야 할 상황에 놓일 수 있다는 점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시술자보다는 SMP 작업을 궁금해하시는 탈모인들을 위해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저의 진심이 느껴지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